아버지, 어머니, 이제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일일 음력 설날 점심시간입니다. 오늘은 매운탕, 연어, 부침개, 불고기, 어머니 좋아하시는 코다리, 김치, 어머니 상에는 물김치 났습니다. 자, 저희는 이제 점심 차려드리고 또 쉬었다 저녁 먹고 어머니 현정의 오은빈 엄마 기저귀에 어머니 갖다 드리고 갈 준비합니다. 들어보세요. 기도드릴까요? 아침에 이어 또 점심 식사를 맞이합니다. 주여 감사히 먹겠습니다. 찬송교회 의뢰하십시고 뭐 드시네? 귀가 안 들리셔서 기도드리는데 맛있는 식사 우리 먹고 어머니 오래 누워 계시더라도 욕창 없이 아픈 데 없으시고 잘 적응하게 도와주세요. 또한 우리 수고한 우리 현정의 우리 오은빈 엄마 수고했습니다. 감사히 먹겠습니다. 주님, 이민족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이쪽에 이쪽에 사진 한번 찍을까요? 하나, 둘, 더 앞으로 내가 더 뒤로. 아버지 어머니 사진 한 장 찍어. 여기 보세요. 사진 한 장 찍어 드릴게요. 사진 한 장 찍어 드릴게요. 아버지 귀가 안 들리시나 보청기를 한. 여기 찍어 두세요. 초고추장 여기. 나는 회가 아직 안 좋다고 몸이 회복이 안 돼서. 이거 드셔보세요.
멀지 않아 저기?
이거 저기 초고추장 말고 소스 같은 거 있지 않나 원래?
야, 파라가 상추쌈 있는데.
어디? 뭐?
전에 그 뭐죠?
아, 이거
마요네즈 비슷한 거. 아버지 고추장. 상추 안 가져왔나요? 깜, 깜빡했나?
있어요. 상추쌈?
네.
저거 렌즈에 뒤어갖고
멘제.
자,
함께 소스 뿌려.
아, 상추를 옛날에 싸먹는 줄 알았더니 무친 거네.
안 돼. 닫아야지.